가을이다. 나는 솔로. 하지만 난 외롭지 않아. 한 번이라도 동구를 걸어본 적이 있어? 특별한 곳이 아주 많으니 잘 따라와봐. 요즘 어린 친구들은 성냥을 잘 모르겠지만 예전엔 성냥을 많이 사용했어. 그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이야. 이곳의 거리는 걷고만 있어도 레트로 감성을 물씬 풍기는 곳이야. 인천 동구를 걸으며 문화와 역사가 가득한 곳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. 도심 속 역사가 있는 곳, 따뜻한 도시에 사람들이 한데 모여 살아가는 곳. 이곳은 살고 싶은 도시, 활기찬 행복도시, 인천 동구야. 나와 같이 동구에 놀러오지 않을래?